지난 2일 이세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촬영날 최애 드레스 모아보기라며 다수의 사진, 영상을 올렸다. 공개된 게시물 속에는 웨딩샵에서 다양한 스타일의 드레스를 피팅해보고 있는 이세영의 모습이 담겼다. 이세영은 다양한 각도에서 거울 셀카를 찍으며 꼼꼼하게 드레스를 살피는 열정을 보였다. 이세영 세영 1408 님이 공유 게시물. 우월한 몸매를 가진 이세영은 머메이드 웨딩드레스를 입고 굴곡진 S라인을 과시했다. 이세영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실크 드레스도 완벽하게 소화해보는 이들의 눈을 환하게 만들었다. 쌍꺼풀 수술에 이어 최근 코 성형까지 성공적으로 마친 이세영은 다소 먼 거리에서도 뚜렷한 이목구비를 뽐내 시선을 압도했다. 이세영 세영 1408 님이 공유 게시물. 이세영은 지난 2019년부터 5살 연하 일본인 남자친구와 공개 열애 중이다. 두 사람은 유튜브 채널 영평TV를 운영 중이며 SNS를 통해서도 좌충우돌 일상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다. 한때 결별설에 휩싸였던 이들은 올해 결혼할 예정이라고 밝혀 화제를 모았다.